제일 많을.
자, 일단 답을 맞춰볼까? 다섯 문제니까 한 문제씩 맞추고 한 문제를 내가 맞추면 딱 깔끔하네.
제가 첫 번째 해도 될까요?
자, 6번에 찬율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64분의 59.
64분의 59 정답.
아, 저거 내가 맞췄었는데.
예? 아, 빼야지. 아, 바보.
자, 그래. 바보 지우가 7번.
이거 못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부민이, 시우.
못했어요.
이거 9분의 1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답은 108분의 13.
예?
응?
여기 뭐야, 한 가지가 더 있어.
108분의 13.
맞아, 8번은 살짝 할 수가 있어요.
자, 8번은 지우.
68?
68 정답.
어, 이거 어떻게 알아?
9번은 부민이,
못 풀었어요.
시우,
이거 기억 안 나요.
찬율이, 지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7가지.
응?
뭐 이렇게 좀, 아, 뭐,
직접 쓰는 거예요.
아, 이거 입체본 사이드는 솔직히 좀 많이
회전시켜서 풀어야, 아, 회전시켜서 풀어야.
이거 입체로 안 풀면 되지.
빡세.
이거는 간단해서 굳이 번사이드까지 안 돌려도 될걸?
그래요?
자, 10번에 부민이,
아니요.
이거 어려서
응?
네, 아니요.
시우, 찬율이,
어려워.
모르겠어요.
응?
모르겠어요.
지우.
저도.
답은 3분의 2.
응?
어?
너무 깔끔하지?
뭐지?
자, 고쳐봐봐.
답이 깔끔하게 좀 틀린 거 같아.
다 고치고 더 이상 고칠 게 없으면 설명 시작할 테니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거 동영상으로 수업 듣는 친구들도 여기서 멈추고 다 다시 고친 다음에 이어서 동영상 듣도록 하고, 이 동영상을 봤다는 증거로 나에게 보낼 코드는 잠시 후에 알려주겠다. 자, 이제 다 고쳐보셨습니까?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6번.
오!
이 곱이 4의 배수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는데 이런 문제는 어떻게 처리해야 돼?
예.
야삭한 처리해야 되지?
음,
맞잖아. 4가 하나 있거나 2가 2개 이상 있거나 막 이런 식으로 가니까 포함해져 쓰기도 지저분하다고. 그래서 야삭한 처리를 할 거야.
그러네요. 그러네요.
자, 첫 번째 곱이 홀수일 확률 얼마야?
그거 5의 6제곱.
5의 6제곱.
아, 3의 6제곱. 3의 6제곱.
확률로 따지면 2분의 1의 6제곱.
근데 배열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배열한 거잖아.
아,
두 번째, 곱이 4의 배수 아닌
2의 배수.
짝수 2의 배수.
자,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2랑 6중
1, 2, 3, 4, 5, 6 중에서 4는 오면 안 되고 2나 6이 딱 한 번만 오는 거잖아.
3번.
2나 6이 어디에 올까? 4시 1가지. 그리고 그 중에 2가 왔냐? 2나 6이 올 확률 3분의 1. 그리고 나머지 확률 2분의 1의 세제곱 해주면 얼마냐?
응?
응?
뭔가 이상해요.
잠시만. 6개 던지는 거지?
예.
네.
6분의 1. 쏘리. 자, 그러면은 4분의 1인가?
네. 16?
아, 그럼 6번 던지면 이게 또 3이 아니라 5잖아.
아니, 맞아.
쏘리, 쏘리.
저 3분의 1이 뭐예요?
16분의 1.
2나 6이 나오란 말이야.
네? 아, 네?
2나 6이 나오라.
아,
2나 6이 한 번은 나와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확률로 구해도 괜찮아요. 따로따로 해서.
응?
그러니까 확률 구해서 더하거나 빼도 괜찮아요.
결국 확률은 뭐야? 경우의 수의 모든 경우의 수로 나눈 것 뿐이잖아.
그럼요.
그리고 경우의 수에 적용되는 게 다 적용돼. 포함배제 원리도 적용되고 다 돼. 이해됐을까?
예.
자, 7번. 제일 궁금해하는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학생들이 지금.
아, 저 하시면 어떻게 하죠?
결국 여기서 출발했다고 했을 때 여기 7개 중에 한 군데의 점에서만 움직이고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예.
네.
근데 여기 바깥에 있는 6개의 점은 똑같은 성질이잖아.
네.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하나로 묶어서 볼 거야. 이거를 이제 그 미국 쪽에서는 leveling 기법이라 그러는데 성격이 똑같은 건 하나로 봐버리는 거지. 그래서 나는 n번 이동 후 가운데 있는 경우를 확률로 바로 갈까? 경우의 수로 갈까? 뭐로 갈까 우리? 니네들 원하는 대로 해줄게.
경우의 수.
음,
아까 앞에서 누가 그 질문에서 확률도 뭐 돼요라고 물어봐서 경우의 수랑 확률이랑 똑같아. 그래서 이 문제는 경우의 수로 풀어도 되고 확률로 풀어도 돼.
경우의 수,
어,
뭐로 할까?
경우의 수.
경우의 수.
경우의 수, 경우의 수를 AN 그리고 n번 이동 후 6 바깥에 있는 경우를 BN이라고 할게. A1은 0이고 B1은 6이야. 이건 맞지?
네.
찬이랑 맞지?
네.
자, 그 다음에 n번 이동 후에 가운데에 있을 경우는
그래서
바깥에서 단 한 가지의 경우만 존재할 거야.
네.
AN이 BN-1이네요.
이 저기서 말하는 가운데가 저 그냥 가운데 있는 점 바깥이 그럼 주위에 있는 어.
이거. 6개.
BN-B는 A에서 6가지의 경우로 움직였을 때 올 거니까 6AN- 플러스 BN-1에서 이쪽이나 이쪽으로 움직였을 테니까 2BN- 이렇게 나올 거지.
근데 더 바깥에서 올 수는 없어요.
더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니까. 셀 필요가 없지.
두 번까지는 나갈 수 있지 않아요?
최초의 꼭지점에서 1 이하.
아, 항상 그럼.
항상. 나갔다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긴 하겠지.
음.
그리고 몇 번이지? 5번. 대략 이런 게 나오나? 자, 그래서 6으로 한번 나눠주면은 156. 다시 6으로 한번 나눠주면은 26분의 216, 108분의 14. 자, 이런 류의 문제에서 이런 leveling이라는 기법이 존재한다는 것 좀 기억해두고, 확률도 6번으로 처리가 가능하다.
예? 레벨 1.
Leveling. 레벨이 다르다 막 이런 표현 니네들끼리 친구들 사이에서 쓸 때 있잖아.
예.
레벨이 동등하다는 의미거든, 레벨이라는 게. 그래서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는 애들을 묶어서 하나로 보면서 처리하는 걸 보통 leveling이라고 표현을 해.
아,
자, 8번은 여러분들이 메커니즘을 파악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좀 간단한 애부터 해볼게. 삼각형과 삼각형 교점 몇 개 생겨? 6개 생기지.
예.
삼각형과 사각형은 어떨까?
어라라? 6개네?
더 적은 거 곱하기 2.
적은 거 곱하기 2라는 거 메커니즘을 찾았어?
예.
그럼 답도 나왔겠네?
예.
네.
더 설명 안 해도 될까 얘들아?
예.
자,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들에서 오각형이 얘네 3개와 교점이 각각 10개씩 나올 거고, 육각형이 얘네 2개와 각각 12개씩 나올 거고, 칠각형이 얘와 교점이 14개 나올 거라서 68가지. 자, 이 문제는 어디까지 확장되냐면은 2025각형까지도 확장될 수 있어. 내년이면 2026각형이겠지.
와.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중에 영재 문제를 더 많이 풀게 되면 이야기하겠지만 영재 문제에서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 그 가장 큰 두 가지 원칙은 첫 번째는 단순화. 2025각형 그려가지고 뭘 파악할 수는 없잖아 우리가. 그치? 그래서 더 간단한 형태를 그려보고 메커니즘을 파악하는 단순화 전략. 그 다음 두 번째가 까먹었어. 뭐였지? 영재 입시의 두 가지 전략이 하나가 단순하고 나중에 생각나면 이야기해줄게. 나 바보가 됐나봐. 자, 정리하시고요. 자, 9번. 사이드 정리를 안 쓰면 어떻게 할 것인가? 검은색 면이 제일 많은 면을 기준으로 생각해보자.
검은색의 개수를 거기서 따지면 되는 예.
총 6개의 면이잖아. 6개의 면 중에 검은색이 제일 많을 거면 4개가 올 수 있을 거야. 그럼 결국 이건 무슨 말이야? 밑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검은색 4개가 있다는 건 아래쪽에 흰색 4개가 있다는 거지. 이거 가지수는 한 가지뿐이지. 다른 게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나오죠. 아, 중복이 생기구나. 아, 그러네. 아, 내가 생각했
자, 위에서 봤을 때 검은색이 3개일 때.
네.
자, 그러면은 위층에서는 더 이상 검은색 안 들어올 거야, 그치?
네.
아래층 4개 중에 검은색이 들어올 건데 아래층에 검은색이 올 수 있는 위치가 몇 가지가 나올 거야?
네 가지.
4가지 나오겠지.
예.
네.
여기 검은색이랑 여기 검은색이랑 회전시켜가지고 같아질 수는 없으니까. 일단 여기 위에 3개만 있으니까 회전시켜서 같아질 수가 없는 상태야 이미. 그치?
예.
자, 그래서 이것도 4가지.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는 두 가지 상태가 있을 거야, 사실. 이렇게 검은색이 이웃하고 있을 경우랑 이렇게 떨어져 있을 경우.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뭐냐면은 제일 검은색이 많이 칠해진 면이 두 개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검은색이 될 수가 없고 이쪽에 이쪽 라인에 있는 두 개도 검은색이 될 수가 없어.
없죠.
그럼 결국 이쪽 라인에 두 개만 검은색이 돼야 되니까 한 가지뿐이야.
음,
또 이쪽에서도 마찬가지 생각해보면 여기랑 여기는 검은색이 될 수 없고 그러면은 얘네를 안 될 거고, 자, 이쪽 면에서 생각해볼까? 이쪽이 검은색일 수가 있겠네. 그리고 저 뒤쪽이 검은색일 수가 있고, 그러면 두 가지씩이지.
저 번갈아 가면서.
근데 크로스 되는 것도 있는데 그럼 내가 케이스를 하나 잘못했나?
네?
두 가지가 나오지 이러면. 아, 근데 이렇게 칠하면은 얘랑 똑같은 거잖아. 얘를 칠하면은 요 경우잖아. 이웃하고 있어서. 그래서 여기도 안 되고 요렇게 되는 경우만 하나 해가지고 한 가지 총 7가지. 반사이드를 한번 해볼까 우리?
성옥 선생님 필살기다.
아니야. 쓰지 마 얘들아. 이번에 케미가 안 나와서 나 매우 좌절했어.
음,
본 사이드 아니에요?
해봐.
예.
같이 해보자. 여기와 자, 꼭지점 기준 3분의 2회전을 할 건데 꼭지점, 마주보는 꼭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전부 4가지, 4쌍. 거기에서 각각 3분의 1회전, 3분의 2회전이니까 이거는 총 8가지가 나올 거고. 여기에서 이렇게 3분의 1회전 시켜도 같은 게 몇 가지냐 생각해보면은 위에서 내려다 봐봐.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이런 구조를 이루고 있을 거고, 만약에 여기 중에 얘가 칠해지면 얘도 칠해져야 되고 얘도 칠해져야 되니까 얘가 칠해지고 얘가 칠해지고 이렇게 이만큼 칠해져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되니까 이렇게 칠해지면 될 거 아니야?
네.
칠해질 수 있는 게 어디냐면 여기라고. 여기가 칠해지면 여기만 칠해지고 여기만 칠해지고 세 가지만 칠해도 되거든.
만약에 여기를 안 칠하면 어떻게 되냐 생각해보면 여기를 안 칠하면 윗면에서 지금 보여주는 게 총 7개를 보고 있어. 7개 중에 검은색이 하나도 없다라면은 밑에서도 나올 수가 없잖아.
네.
그래서 얘는 무조건 칠해지는 상황 만들어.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검은색이 여기를 칠할래? 저 밑에 숨어있는 애를 칠할래? 그래서 두 가지만 존재할 거야. 아닌가? 얘가 칠해지면 아니네. 내가 말을 잘못했네. 얘네 셋이 칠해지거나 얘네 셋이 칠해지거나 똑같은 경우잖아요. 그래서 요걸 칠할래, 요걸 칠할래 두 가지, 위에 거 칠할래, 아래 거 칠할래 두 가지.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꼭지점 했으니까 3분 기준. 모서리 기준 2분의 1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요 모서리와 요 모서리를 잡고 180도 돌렸을 때. 그러면은 얘는 보면은 어디 기준이냐면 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어우, 하나가 아니니까 쉽지는 않네. 여기 요 이쪽으로 하지 말까? 여기와 저 뒤쪽이라고 할게. 그럼 여기를 180도 회전시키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X개를 칠했다라면 여기도 그대로 X개가 칠해질 거야. 그런데 얘랑 얘를 칠하면 얘가 칠해지고 얘를 칠하면 얘가 칠해지는 구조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볼까? 여기 중에서 하나만 칠해졌다라고 하자. 여기 중에서 하나만 칠해지고 그러면은 여기에 칠해진 너무 복잡한데? 건 사이드가 이거는 패스. 세다가 더 헷갈리겠다. 저래가지고 총 24가지로 나누게 될 테니까 저렇게 세서 나온 게 7 곱하기 24, 168가지가 나온다며. 자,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웃한 수의 쌍의 개수의 평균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이웃한 쌍이 총 몇 개 나올까 보자. 얘들아, 1하고 2가 이웃하는 게 몇 가지가 존재할까?
2개.
1하고 2가 이웃하는 게 확률이 30C 5분의 28C 3만큼 존재하겠지.
예.
네.
1하고 2는 반드시 들어와야 되고 나머지 28개 중에 3개니까.
네. 3은 안 되니까.
2하고 3이 이웃하는 경우는?
3이 안 되니까 27C 3 아니에요?
응? 아니, 1하고 2가 이웃하는 경우를 경우의 수로 따지는 거지.
아, 이웃한 경우만, 아,
2, 3은 이웃하고 말고 무시한 거야.
저것도 저것도 28시간.
2하고 3이 이웃하는 경우. 똑같지?
네.
29개.
어? 음.
나 직접 살 뻔했어. 모르겠어.
우와.
확률은 이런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확률 문제를 종종 보게 될 텐데 확률 문제를 확률로 보는 게 편한 경우가 은근 많아. 그래서 확률 문제를 꼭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모든 경우의 수로 나눌 생각하지 말고 확률 자체로 처리할 수 있는가를 먼저 고민해보고 안 될 때만 경우의 수를 들어가도록 해라. 품이 혹시 뭐 표정이 뭔가 매우 불만족스러운 <laughs> 표정인데.
잠깐만요.
자, 일단 10번까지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15번까지 풀어오시고 문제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익숙하지 않죠? 사실 문제 형태가.
예.
네, 많이 고민해보고 오시고 메커니즘이 존재하는 문제들은 메커니즘에 대한 생각도 해보세요. 어떤 원리가 숨어 있는지. 일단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코드는 뭘 넣지?
저.
선생님 동영상을 통해서 leveling을 배웠습니다.
이 귀 초특급.
라고 나한테 보내.
이 귀.